안녕하세요. 띠부입니다. <laughs> 오늘은 럭키블럭 레이스를 할 건데요. 친구가 안 보이네요. 친구 이따가 들어올 건데요. 이름 한번 불러볼게요. 이름 한번 불러볼게요. 레미님. 네? 언제 오세요? 저 지금 올 건데요. 네, 레미님 지금 온다고 합니다. 근데 언제 오나 모르겠어서 그냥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레미님 오셨군요. 네, 왔어요. 네, 왔어요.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죠. 레미님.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레미님이 하실 거예요? 아닌가? 저 먼저 할게. 제가 밀치기부터 할게요. 그래요. 저하고 레미님 하세요. 밀치기부터 하겠습니다. 고고! 준비! 시작! 시작! 와! <laughs> 제가 이겼네요. 승리 보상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오! 반짝거려요. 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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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홈으로 돌아갈게요. 잠깐만요. 이거 쓰고 갈게요. 헛. 이거 써야지. 에헤, 그럼 돌아갈게요. 자, 이제 돌아갈게요. 레미님 벌써 도착했을 거예요. 아, 레미님 벌써 와 있었네요. 가요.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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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점프해 부탁하겠습니다. 레미님부터 하세요. 아니에요, 저부터요? 알았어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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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잘하는데? 감사합니다. 헛, 헛, 헛. 이제 레미님 하세요. 어? 레미님 하세요. 아! 죽었네요. 그럼 제가 승리 보상 받겠습니다. 우후. 아이고.
유후. 어? 머리 아닌데? 아, 맞다. 이것보다 좋진 않네요. 그럼 홈으로 들어갈게요. 뾰뾰뾰뾰. 역시나 레미님 도착해 있군요. 잠깐만, 레미님 절로 가봐요. 레미님 절로 가봐요. 절로 가요. 절로 가봐요. 절로 가봐요. 응? 뭐지? 레인보우님만 열어보세요. 파트너를 죽이려면 칼을 하세요. 칼은 상점이. 응? 뭐지? 버튼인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버튼 해야 되는데. 버튼 안 해지. 끝! 살아나셨네요, 레미님. 그럼 지금부터 퀴즈 하러 가요. 고고싱, 뿅. 네, 레미님. 이거 이제 퀴즈 푸는 거죠? 제작자의 이름은 맞추세요, 레미님부터. 나는 저기 보셔야죠, 레미님. 저기 보셔야죠. 저기 보셔야 돼요, 레미님. 돌세요. 나는 태경님. 태경님. 어? 아니에요. 저는 바다님. 와, 나 어떻게 맞췄어? 그냥 맞췄지 뭐. 그리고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맵은? 지금 하고 있는 맵은 점프 맵인데 이거 영어 비켜봐요. 안 보여요. 레미님 안 보여요. 비켜봐요. 1번 파란트 파리, 2번 스폰 포인트, 3번 TP 페링파티. 비켜봐요. 비켜봐요. 아이, 비켜봐요. 안 보이잖아요. 비켜. 4번 럭키 블럭스, 럭키블럭 레이스. 어? 맞지, 맞지? 너부터 죽이고 가야겠다. <laughs> 나 어떻게 깼어? 그냥 나 보상 얻을게. <laughs> 아, 안 돼. 아이고, 실수. 근데 너 이거 그러면 이거 줄게. 이거 줄게, 그럼 너. 진짜? 고마워. 너 안 써지잖아. 이거 버릴게. 아니다. 이거 그냥 너. 안녕, 제가. 우차, 잘 가라. 그러면 돌아갈게요. 뾰뿅. 레미님 언제 오셨어요? 나 벌써 왔는데. 죽었잖아. 아, 그렇구나. 안 나올 때까지 계속 누르.
제 건데요. 나오세요, 레미님. 싫은데. 아, 비키라고요, 레미님. 죄송해요. 제가 먼저 그냥 갈게요. 어허, 레미님, 저로 가시죠. 저로 가세요. 죽겠다, 그러다가. 레미님, 그럼 지금부터 럭키블럭 레이스 시작할게요. 승자와 패배자는 가리지 않고 다 합니다. 이걸로 해야지. 준비, 시작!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 나왔다. <laughs> 헛, 어? 똑같은 거만 나오네. 뭐야. 아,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아, 아파. 아, 살려주세요. 어? 레미님? 왜 있으세요? 저기요? 레미님? 가세요. 에이, 뭐야. 레미님 안 캐고 있었어요? 네. 알. 저부터 캘게요. 부두두두두. 이거 끄고 가야겠다. 아니다. 캐야겠다. 으차! 오케이, 화강감사가. 오케이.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지? 으차! 아, 뭐야. 진짜 이거. 에이, 버려버려. 에이, 버려버려. 이! 참. 램님이 떠나셨네. <laughs> 내가 해야지. 금블럭. 나이스, 금블럭. 더더더더더더더. 터! 오케이, 다이아! 슉! 우후, 다이아! 그거 뱉어버렸네. 헛.
이거 뭐야? 빵?
그냥 절석질주.
먹어야지.
정석질주. 보지도 않고 지나갈래. 또. 됐다. 스폰 포인트 해야지. 아, 미안해요. 스폰 포인트. 오케이. 응? 아!
맛있겠다.
뭐야. 저 뭐야, 저거. ghast가 왜 난데없이 ghast가. 아따뜨. 아뜨. 아, 아파. 아, 불렀었네. ghast 어디 갔어? 이놈의 ghast 잡고 싶네. 아, 뜨뜻! 허더더더! 허더더더!
허더덧! 허더더더더! 허더더더! 아파! 뜨뜨뜨뜨 뜨뜨뜨. 허더더더! 허더더더! 아야야야야! 응? 허더더더더더! 허더더더더더더! 아싸! 맞췄고요.
와.
또 캐야지. 더더더더더. 어? 아, creeper. 아, creeper. 깜짝 놀랐네. 헛. 아, 다 빨리 캐고 가야지. 헛, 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 나오는 게 없어. 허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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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덧. 레이미님, 빨리 캐세요. 에? 다 못 캤는데요? 어.